다 날라갔잖아, 싹. 어? 저 뭐야? 뭐지? 아, 도르래네요. 아, 미리 보길 되게 잘했다. 안 그랬으면 또 올라왔어야 될 것 같죠? 저기 뭐 반짝반짝 하는 거 있고요. 아, 야, 내려가는데 이런 소리 나지 마. 잠깐만. <laughs> 누구세요? 저기요? 아, 이러고 안 나왔으면 좋겠다. 저쪽에도 반짝거리는 거 있고요. 뭐 이렇게 많아, 여기? 이거 같은데 먹었고요. 자, 아이템이 굉장히 많죠? 여기서 뭔가 큰 일이 있을 것 같아. 자, 여기도 아이템이 하나 있고요. 세 개.
Okay, Santos. I think I've got all the parts for the sensor.
떨어지면 죽겠지, 여기서?
Excellent. Do you think you can reconstruct it?
I just need to find a bench and call up the blueprint. Shouldn't be too difficult.
자, 빨리 올라가자. 뒤로 보면서 못 올라가나? 잡는 순간 덮치는 건 아니네요. 어, 다행이다. 올라가는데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야? 저기 괜히 부서질 리는 없잖아, 그죠? 없어, 없어, 없어. 가자, 가자, 가자. 아, 이거 환풍구. 여기도 환풍구죠? 빨리 나가자, 그냥. 오케이, 제대로 왔어. 뭐지, 왜 그냥 이벤트인가? <gasps> 얘 또 왔어, 얘. 개인적으로는 제가 지금 통통한 거미같이 생겨서 지금 되게 마음에 안 들어요. 오우, 왜. 지형이 의미가 없네. 아이야, 잠깐만. 아, 잠깐만이라고 해봐야 얘가 기다려줄 리는 없지만. 아유, 좀. 한 번에 세 개 다 터뜨렸나? 바닥에 flare가 엄청 많아요. 온다, 온다, 온다. 근데 이건 피하면 안, 아이고. 피해야겠다. 아파요. 오나, 오나, 온다. 아유, 그냥. 요, 요놈의 벽 이거. 아, 잠깐만. 아, 얘, 얘는 안 죽나?
쟤 안 맞아. 커터로 쏴야 될 것 같아. 커터를 안 가지고 있죠 지금. 총알 아깝다. 아, 샷건이 짱이야 그냥. 어디 있어도 맞아. 아, 이건 못 부수는 것 같죠? 딱 걸렸어. 가만히 있어 너. 죽었다 이제. 그렇지. 보인다. 잘 걸친 것 같아. 아, 예, 예, 예. 잠깐만. 오지마, 잠깐만. 우리 이러지 말자. 아, 야. 어, 이거 발 구를 때가 아니죠. 아. 구르기가 의미가 없는 것 같아. 와라. 얼른 꺼내봐. 그 뭐야 그 한라봉 같은 거. 네. 아유, 피하는 거 봐라. 아니, 패턴이 랜덤인가 얘네? 어, 죽기 직전이었죠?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 잠깐, 장전할 때가 아닌데. 그렇지. 끝났나? 이게 아닌가? 아, 도망가죠.
Guys, that beast thing keeps running away before I can kill it.
Oh, God, we can't seem to catch a break. Well, if the sensor works, we will have the machine's location.
If this planet doesn't kill us first.
도망가 주는 게 다행인데.
We'll find it. I'll be back soon. Hey, anyone been out to check the armory?
No. Why?
Oh, shit. That's what I thought. Someone left a trail of flares and they're still burning.
Oh, God. You don't think Danik and his men are...
I'm gonna find out.
자, 무기고가 이쪽인 것 같죠? 선택 임무 획득. 무기고의 탄약 보관고를 사수하라.
It means despite our every precaution, containment has become a necessity.
자, 선택 임무 들어왔고요.
It is now up to us to make the ultimate sacrifice for the safety of the sovereign colonies that we are sworn to protect.
저쪽이지. 이런 거 밟아놓고 저쪽이에요. 무기고라더니 되게 멀리 있네. 아, 예, 낙지. 낙지 아저씨. 재활용하는 거 봐라. 친구 떨어지니까 바로 거기로 들어가네. 거의 다 온 거 같아요. 지금 뭐 반짝반짝 계속 하는데.
여긴 어디 난 누구? 어우, 멀다. 자, 대지분 입구. 고고고.
Okay, Isaac, I am done fucking around here. Danik has ships. We could take one, get out of here. If you care at all about Ellie, you will do this. For her.
Haven't you been paying attention? We're the only hope of saving our entire race.
There is no hope, Isaac, none. The best we can hope for is to survive and get the hell off this planet.
자, 그 로버트였나요? 뭐 걔, 걔는 이제 완전 탈출을 하고 싶어하고 완전 아이작한테 다 떠넘기고, 근데 이제 아이작은 인류를 위해서는 우리가 여기서 임무를 완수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뭐 걔는 지금 뭐, 뭐 까고 있네 이런 소리 하고 있는 거죠. 야, 근데 무기고가 되게 멀다. 어, 여기, 여기 아니잖아. 잘못 온 것 같아. 그냥 미션하러 온 것 같아요. 뭐 어쩔 수 없지 뭐, 그죠? 자, 작업대에서 자, 탐사총 수집 다 됐으니까 제작하고요. 텅스텐이 백구십 개. 별로 없네. 좀 빼도 되겠다 이러면. 그리고 회복약 큰 거, 음, 중형이면 충분할 것 같아. 대형까진 필요 없고.
Wow. This looks pretty lethal for science equipment. So what do I do with it?
The research says the scientists took their readings internally. So, I guess we have to pry open the specimen's belly?
Well, that would explain the harpoon guns.
Oh, good.
자, 잠시만요. 총을 바꿨기 때문에, 음, 라이플을 다시 일 번으로 넣어야 될 것 같아. 아, 이 번으로. 라이플을 뺐죠. 자, 그 미션에서만 잠깐 쓰는 총이기 때문에 그게 어느 정도로 효과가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그나마 가장 신뢰성 있는 무기를 빼놨고요. 표본의 정보를 조사하라. 아, 내비는 무조건 그거, 오! 깜짝이야. 그것만 되나, 그것만 되나봐요. 메인 미션. 아, 일어날 줄 알았어, 얘네. 어쩐지 아까 안 밟히더라.
다 잡았나? 이 나쁜 놈들. 이놈 새끼들. 어, 여기 또 있어. 또 있어. 아, 놀래라. 자, 그럼 메인 미션 따라서 진행을 하고요. 그럼 부가 미션은 어쩔 수 없이 포기가 자동으로 된 거겠죠? 그런 거겠지? 어, 뭔 소리야? 뭐야, 뭐야. 아, 얘네 싫다 진짜. 아, 잠깐, 잠깐, 키가 안 눌러. 아, 머리도 없는데 이게 어떻게 어딘지 알고. 이놈 새끼. 인간의 급소에 총을 맞아라. 낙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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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안 돼, 안 돼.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에요. 일어나. 아, 얘네 재활용하는 거 봐라. 이놈 새끼. 이놈 새끼. 낙지 어디 갔어? 아, 봐봐. 재활용 봐봐. 얘네만 잡는다고 끝이 아니야. 뭐 이게 끝이라 생각하지 말아라 뭐 이런 거죠. 옛날에 이런 만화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자, 안으로. 아, 여기 거기죠. 안전지대. 자, 자원 채취 미리 보내놓고요.
Who's that?
Don't worry about it.
Dick.
아, 자막 찰져요. 절로 가야 돼. 여기서 뭘 해야 되는 것 같죠? 가동할까요? 오케이. 어우, 작살 같은 걸 쏘네. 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반대쪽에서도 이걸 해야 되는 것 같죠? 반대쪽에도 똑같은 게 있었으니까. 요거만 하면 되나?
얘가 지금 누구랑 무전 때리고 있었죠? 엘린가? 절로 가야 돼? 어, 이상한데? 안으로 들어가라고? 그게 안 되는데 지금? 그러면 저쪽에서도 똑같은 걸 해야 되는 것 같죠? 작살로? 내비가 좀 친절한 듯 안 친절하네 되게. 얘도 가동을 시키고요. 이제 되겠지.
Isaac, you'll need to ride the cage out to the opening. Norton, can you help us?
Wow, gotta be kidding me.
I'll save it. I'll go inside. I just need you to lower me down.
Yeah, whatever. Get in the cage.
아, 얘 쏘고 싶다. 난 이쪽이죠? 아우, 그냥 이거 그냥 확, 어, 안 쏴지네요. 실수로 그냥 쏘면 좋을 텐데. 이놈 새끼 이거 전자파로 어, 성기능 감퇴해라. 나쁜 놈. 수명 줄어들어라. 이 나쁜 놈 이거. 어, 여기서 아, 내려가죠.
So, Santos, how will this work exactly?
Use the gun sensor attachment to locate a nerve cluster. It should ping when you're close.
And then what?
Shoot a probe into it, I suppose.
All right. I guess I just aim the probe and follow the ping.
My telemetry should light up and we'll have the location of the machine. Finally, something simple, right?
Doesn't sound too hard. Right.
아, 뭔가 열심히 말하고 있는데 씹었죠? 시냅스를 찾아라. 시냅스가 어떻게 생겼을런지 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는데? 눈에 보이는 게 아니죠. 너니? 아닌가 봐. 너니? 어? 소리가 줄어들었어요. 으... 그 반지의 제왕의 그 사우론의 눈같이 생겼는데? 아, 소리가 점점 없어져요. 뭐 귓구멍 같기도 하고 콧구멍 같기도 하고. 그 실내에 걸을 수 있을 만한, 실내가 아니지, 체내지. 체내에 걸어 다닐 수 있을 만한 이런 공간이 있다는 것도 놀라운데 이건가? 아, 이거 같아.
God, Santos, it's moving!
아, 징그러.
Don't worry, it's quite dead.
밖에서, 밖에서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소리 나오지 당연히.
You sure about that?
뭐, 뭔가 나온다, 뭔가 나온다. 뭐야, 뭐야, 시꺼먼 애들 있어. 헉! 샷건이 최고죠. 뭐야, 얘는 백혈구야? 시꺼매가지고. 흑혈구네, 흑혈구. 오! 아니 근데 얘네는 사람이잖아 원래. 아 맞아, 맞아. 원래 모든 네크로모프는 사람이었죠. 얘네가 여기서 뭘 하고 있었느냐 그게 궁금하다는 거지.
Isaac, are you all right?
<sighs> This thing's got one hell of a defense mechanism. Well, did it work?
No. The signal is just a trickle. I can't get a fix on any specific location.
All right. I'm gonna find another nerve cluster.
Yes, good idea. That should boost the signal.
또 찾아야 돼? 그럼 또 나오고. 너니? 아니지. 알로 못 가요. 너도 아니고. 아니 근데 쟤네는 사람이 네크로모프 시체를 먹어서 저렇게 변한 거잖아. 얘네가 이걸 먹다가 저렇게 변해서 안으로 들어온 건가? 흑화까지 했죠. 까만 애들이었죠. 아 이제 슬슬 까만 애들이 나오는 거 보니까 후반부쯤 온 거 같아. 아닐지도 모르고요. 그냥 설레발일지도 모르고. 내비도 안 떠요. 하긴 안에 내비가 있을 리가 없지. 자, 다른 구멍으로 들어왔어요. 놓쳤다. 근처에 있어. 너구나. 이놈 새끼.
Oh, shit, not again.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All right. Come on. Come and get me.
영어 잘해요.
Is everything okay?
Yeah. Look, I want to get out of here. How's the signal?
Definitely stronger, but...
One more?
하나 더? 아, 똑같이 말했어.
One more.
찌찌뽕. 자, 저희 동네에서는 같은 말 하면 찌찌뽕이랬는데 다른 동네는 모르겠네. 경기도권은 그랬어요. 여기 아닌가? 구멍이 근데 저기 말고 있지 없는데 여기는 제일 처음 들어갔던 데고. 그쵸? 여기 아닌 것 같아. 여기는 두 번째 들어왔던 데죠. 깊이는 안 들어가 봤고. 가까워, 가까워. 너구나. 아니야? 아, 맞나봐. 아, 막 또 튀어나올 것 같아요.
Isaac, it worked! It worked! I've got the fix on the Machine's location.
Santos, not now!
얼른 나와라. 여기서 나오는 거 다 알고. 어우, 아닌가 봐. 아닌가 봐. 여기도 아니고. 뒤에 있을 것 같아. 돌아보면 있을 것 같아. 역시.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어우, 오, 잠깐만. 이놈 새끼. 놀래라. 이연타. 아, 그래도 다른 애들은 지금 차례를 기다리고 있죠. 매너를 알아요. 아, 되게 안 맞네. 샷건의 공격 속도를 좀 넣어야 될 것 같아. 샷건 쏘고 나면 delay가 너무 길어. 효과는 좋죠, 그래도.
Okay. That better be the last of it. Santos, please tell me you got what you needed.
Yes, thank you. It will take me a moment to sift through the data.
끝났어.
Fine. I'm gonna head back to the cage.
빨리 올려줘. 나가고 싶어.
Ready when you are, Norton! Norton!
어, 올려주자. 어, 위에 무슨 일 생겼나?
Santos, we have a fix on the machine?
Yes. There are thousands of signals, all concentrated far below the planet's surface. That has to be it. There's an entrance further up the mountain beneath a second dig site.
Further up the mountains, there's sheer cliffs.
Well, I saw some climbing gear stored below.
아, 그냥 대답을 안 한 거구나.
Santos and I will start setting up at the base of the cliff. Norton, can you make sure Isaac gets out safely?
Sure. Sure, I'll take care of him. And Ellie,
Yeah.
I love you. You know that, right?
What?
아이고, 아이고.
Yeah, yeah, of course.
아유, 이 시누이 같은 요거요.
Uh, Isaac, meet us at the cliff.
Got it.
어, 이, 이놈 새끼. 단명해라. 이놈 새끼. 안 좋은 전파 맞아라. 아, 이건 안 맞네요. 아, 진짜 밉다. 아, 확 그냥 쏴버리고 싶다.
Norton, open the cage.
No.
What?
If you want to die here, now's your chance. I'm taking control of this mission again.
Hey! Where you going?
Saving Ellie.
Norton! Norton! Norton!
뭐야, 어떡해? 나 갇힌 거야?
Ellie, can you hear me? Damn it.
이거 안 돼.
He jammed my signal.
어떻게 나가야 돼? 아, 되네요. 아까 왜 안 됐지?
자, 여긴 이제 더 이상 볼 일이 없는 것 같으니까 빨리 따라가야죠. 노튼, 기억해두겠어. 머리에 새겨놨다. 가만두지 않겠다. 일단은 총부터 바꿔야죠. 일 번의 그 총이 그다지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원래 총이 뭐였지? 일 번이, 일 번이 샷건이었고, 이거를 이 번에 넣고 일 번에 다시 이거죠? 오케이. 자, 원상복귀 됐고요. 음, 다른 총도 한번 써보고 싶기도 한데 애매하네. 그냥 일단 이대로 갈게요. 절로 가야 돼? 아, 그러면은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너무 오래 한 것 같아요. 다섯 시간 넘게 했죠? 여기서 세이브. 세이브 없나? 저장하고 종료.